Question of the day 봅시다. Replace the underlined portion with the answer choice that results in a sentence that is clear, precise, and meets the requirements of the standard written English. One of the answer choices reproduces the underlined portion as it is written in the sentence. 그러니까 주어진 글이 맞으면 그대로 두고 예, 아니면 옳게 쓴 거를 고르는 거죠. So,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I saw my bead collection scattered across the entire room. 네, 일단 저는 금방 뭐가 틀렸는지 아는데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모르는 분들은 일단은 다 같이 보기를 읽으면서 거꾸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초점을 어디에 맞춰서 봐야 되는지, 어느 문법에 해당하고 있는지. 자, 그래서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my bead collection scattering across the entire room. 예, 그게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위에 거랑? 예. 그 I saw 이게 아니라 my bead collection으로 이렇게 예, 주절이 좀 이상해졌죠, 그렇죠? 예, 바뀌었습니다. 그다음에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예, 그것까지는 똑같죠? I saw my bead collection scattered across the entire room. 이거는 그러면 주어진 문장하고 똑같은 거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I saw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My bead collection was scattered across the entire room. 이건 많이 바뀌었죠. 상당히 좀 이상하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I saw my bead collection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and scattering across the entire room. 예, 이게 답입니다. 자, 그게 왜 답인지를 일단 주어진 글에서 먼저 해석을 해볼까요? Cascade라는 건 원래 폭포죠. 폭포인데 동사로 쓰였으니까 뭐 폭포처럼 막 이렇게 쏟아지는 걸 말하죠. To the floor. 그 뭐 마룻바닥으로 막 그 물이 떨어지는 것처럼 확 떨어졌다는 얘기죠. In a rainbow color shower니까 그러니까 아주 무지갯빛의 어떤 샤워처럼 샤워 같이 마치 그런 것처럼 막 그러니까 I saw my bead collection이라는 건 이제 구슬, 조그만 구슬 그 수집한 게 scatter 퍼져나간 거예요. Across the entire room. 그러니까 전체 방으로 그냥 확 퍼졌다. 그러니까 구슬을 쏟아버린 거예요. 그렇죠? 잘못해가지고 여기 확 떨어지면서 마치 폭포가 무지갯빛을 탁 발하면서 이렇게 떠지는 그런 걸 묘사하는 겁니다. 자, 의미는 대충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런지 알았어요. 자, 그런데 cascading 이건 분사구문입니다. 그럼 분사구문 문제는 participle phrase라고 그러죠. 그 문제는 조심해야 될 게 dangling modifier, 다시 말해서 현수 수식어.
그렇죠? 또는 dangling participle phrase라고 합니다. 현수 분사구문. 그거를 조심해야 돼요. 현수 수식어라는 건 뭐냐면 지금 cascading의 주체가 뭐가 떨어지는지 그 주체가 주절의 주어, 주절의 주어는 I죠. 그거하고 일치하는 게 좋아요. 바람직한 문장이에요. 근데 일치하지 않는 거를 그걸 바로 dangling dangling 뭔가 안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dangling dangling modifier 또는 dangling participle phrase 그럽니다. 그러면 I가 주어이기 때문에 cascading이 지금 I여야 돼요. 그럼 내가 떨어지는 건가요? 지금 이 상태로라면 내가 떨어지는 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원래 이제 독립분사구문이라고 그래서 이제 분사구문을 제가 강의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독립분사구문은 주절의 주어와 그 분사의 주어가 다를 때, 그럴 때는 그 주어를 그대로 놔둡니다. 그런데 지금 cascading 앞에 그 주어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주절의 주어 I와 일치했기 때문에 없앤 거거든요. 그런데 내용상으로 말이 안 되죠. 내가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구슬이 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주어진 글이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과 같은 맥락에서 지금 주어는 I가 됐는데 cascading이 그대로 돼 있는 건 다 틀린 거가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문제의 초점입니다. 그게 이제 빨리 풀 수 있는 요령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보기는 그 이제 주어진 거를 그대로 썼으니까 틀렸고요. 그 다음에 cascading to the floor. 자, 그 다음에 주어가 지금 my bead collection 그랬어요. 내 구슬 그 수집이 퍼졌다. 그런데 scattering이 또 됐어요? 아, 동사가 없네요, 여기는. 그쵸? 예, 본동사가 없어요. 예, 본동사가 없고 의미도 지금 내가 써 I saw라는 말도 없어져 버렸고 그래서 첫 번째 것도 그것도 일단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당연히 문장 쪼가리 sentence fragment이죠. 동사가 없어요. 동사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봅시다. I saw cascading to, 이건 cascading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으면 I와 같은 거라 그랬죠. 그래서 이건 틀린 겁니다. 자, 그럼 I saw my bead collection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and scattering across the entire room. 자, 이거는 사실은 분사 구문이 된 게 아니고요. 요거는 지각동사 see 과거 saw가 오고 그 다음에 my bead collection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는 거는 자, 부정사이면 원형 부정사가 와야 되죠. 그 다음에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수동의 의미면은 과거 분사도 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형식의 그 지각동사가 온 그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분사 구문으로 처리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분사가 온 건 맞는데 분사 구문은 아닌 거죠. 그렇죠? 예, 약간 좀 이건 사실은 미국 사람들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만큼의 그런 문법 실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좀 완전히 좀 다른 성질로 바뀐 건데 비슷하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놓은 겁니다, 이게.
자, 그거는 좀 더 깊이 공부한 사람들이 제가 지금 방금 한 말을 이해하셨을 것 같고요. 이해 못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지금 초점은 틀린 답을, 그러니까 옳은 답, 그러니까 정답을 찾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답은 그게 지금 I saw my bead 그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가 정답이고요. 그다음 마지막 거 볼까요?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My bead collection was scattered across the entire room as I saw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몇 번째였죠? 그 sentence fragment처럼 보인 거. 예, 세 번째였나요? 예, 아, 세 번째도 아니었고 아까 제가 설명을 잠깐만요. Cascading to floor in a rainbow color shower. 두 번째 맞고. Cascading to the floor. 아, 오케이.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가 지금 주어, 동사가 없잖아요. 그렇죠? 동사가. 그런데 여기는 지금 맨 마지막 거에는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shower, my bead collection was scattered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건 어쨌든 cascading이 my bead collection과 주어가 일치하는 걸로 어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슬이 이제 나의 구슬 수집이, 사실은 구슬이 떨어지는 거지 구슬 수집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엄격히 말하면 약간 의미상으로는 좀 이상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래도 어느 정도 아, 내 구슬 이렇게 모아놓은 게 떨어졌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요. 구슬 자체가 떨어졌다기보다는 이게 컬렉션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으니까 뭐 완벽하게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어색한 게 뭡니까? 어쨌든 주어를 일치하기 위해서 수동태가 됐고요. Scatter across the entire room. 그 다음에 as I saw. 이게 이상하죠. 예, as I saw. 아주 이상한 뭐, 전혀. 예. 그래서 답은 물론 문법적으로는 맨 마지막 것도 as I saw도 문법적으로는 맞아요. Grammatically okay. Even though it sounds weird, right? But grammatically, no problem. But we have better choice. 그죠? 더 좋은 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답은 네 번째 거. I saw my bead collection cascading to the floor in a rainbow colored shower and scattering across the entire room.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답을 보면 예, 오늘은 여기까지 요 강의는 하겠습니다.